있는 그대로의 것을 감각으로 보고 느끼고 듣는 것이 행복해지는 구도의 길입니다. 인생의 선배님들, 젊은 시절 어떤 꿈을 꾸셨습니까? 세상은 마치 내가 정복해야 할 거대한 산처럼 보였고, 내 생각과 의지, 두 주먹에 쥔 힘으로 그 정상에 올라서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믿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얻고 모든 세상을 다 지배하여 내 마음대로 세우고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더 빨리, 더 많이 얻고 더 높이 오르고 모든 것을 내 뜻대로 이루고자 쉼없이 달렸습니다. 넘어지면 무릎에 흙을 털고 일어나 다시 뛰었고, 때로는 세상과 부딪히며 상처 입고 아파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쫓아가거나 생각에 쫓기면서 치열하게 살아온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물질개벽을 이루고 정신개벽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숨가쁘게 달려온 길의 끝에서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 손에 가득 쥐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 명예, 재산, 수많은 인연들, 그것들이 정말 내 마음을 온전히 채워주고 있었을까요? 평생을 무언가를 쥐기 위해 꽉 오므리고 있던 주먹을 천천히 펴보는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힘들게 얻어낸 것들이 때로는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고 지키기 위해 더 큰 힘을 쏟아야 하는 짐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얻는다 한들 진정한 자유, 평화, 행복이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세상과 싸우는 것을 멈췄습니다. 세상을 이기려는 대신 세상의 일부가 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일부가 되고 그 일부를 구경하는 재미를 얻어야 합니다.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감각하는 힘을 얻기 위한 수련, 수행, 훈련으로 봄나라 책 읽기 낭독이 있습니다. 이른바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말입니다. 바위가 길을 막으면 화를 내며 부수려 애쓰는 대신 바위를 비켜 흐르는 시냇물처럼 거센 비바람이 불어오면 맞서 싸우다 부러지는 나무가 아니라 바람에 몸을 맡기며 흔들리는 갈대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세상을 인정하고 주어진 삶의 조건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찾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옛 현인들이 말했던 하늘의 이치를 따르는 길, 순천자의 삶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바꾸려 애쓰지 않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평화를 얻게 됩니다. 혹시 지금 인생의 어떤 문제 앞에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마음이 무거우시진 않으신가요? 괜찮습니다. 모든 것을 다 책임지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모든 것을 내 뜻대로 이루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흐르는 강물처럼 고요한 하늘처럼 있는 그대로의 세상 속에서 온전한 평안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생각이 만들어낸 세상이 겉으로 보기에는 멋지고 찬란하지만 이것을 보고 즐기는 감각의 힘을 얻는 노력이 봄나라의 책 읽기의 구도의 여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에 큰 힘이 됩니다.